혹시 지금 비싼 단백질 보충제 드시고 계신가요? 한 달에 몇십만 원씩 건강식품에 쓰시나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집 부엌 찬장에 이미 답이 있다는 겁니다. 마른 멸치, 북어, 서리태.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나침반 삼육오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근육이 빠져서 계단 오르기가 힘드신 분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몸이 무겁게 느껴지시는 분들을 위한 내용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몰랐습니다. 단백질이라고 하면 당연히 고기나 생선회 같은 비싼 음식을 떠올렸거든요. 그런데 우리 할머니 세대가 드셨던 그 평범한 식재료들이 사실은 엄청난 영양 보물이었다는 걸 알게 됐을 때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지난주에 제 이웃집 할머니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밥은 맛있게 먹는데 왜 자꾸 기운이 없는지 모르겠다고 하셨어요. 병원에 가봐도 별다른 이상은 없다고 하셨대요. 그런데 실제로 할머니 식사를 보니까 밥과 김치, 나물 위주였습니다. 탄수화물은 충분한데 정작 근육을 만드는 단백질은 턱없이 부족하셨던 겁니다. 우리 몸은 참 신기합니다. 서른 살이 넘어가면서부터 근육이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마치 은행 계좌에서 매달 자동이체로 돈이 빠져나가듯이 근육도 그렇게 조금씩 줄어듭니다. 예순 살이 되면 젊었을 때의 절반 정도밖에 안 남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위장의 기능도 약해진다는 겁니다. 젊을 때는 고기를 먹으면 잘 소화됐는데 나이가 들면 같은 양을 먹어도 실제로 몸에 흡수되는 양은 절반도 안 됩니다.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물통에 물을 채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물통 밑에 구멍이 나 있으면 아무리 물을 부어도 가득 차지 않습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단백질을 먹는데도 근육이 안 생기는 이유는 소화 흡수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세 가지 식품이 특별한 겁니다. 이 식품들은 부드러워서 소화가 잘 되고 가격도 부담 없습니다. 무엇보다 영양이 뛰어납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식품은 마른 멸치입니다. 지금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멸치는 그냥 국물 우릴 때 쓰는 거 아닌가요? 천만에요. 마른 멸치야말로 우리가 너무 쉽게 지나쳤던 영양 덩어리입니다. 마른 멸치 한 줌만 드셔도 계란 여러 개에 들어있는 단백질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일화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께서는 평생 멸치를 국물 내고 버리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 티비에서 멸치가 칼슘 덩어리라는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라셨답니다. 그 뒤로는 국물 낸 멸치를 버리지 않고 양념해서 반찬으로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현명하신 선택입니다. 마른 멸치의 비밀은 건조 과정에 있습니다. 멸치를 말리면 수분이 빠지면서 영양소가 엄청나게 농축됩니다.
생멸치보다 단백질은 네 배, 칼슘은 열 배 이상 많아집니다. 여기에 아연이라는 중요한 성분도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아연이 왜 중요할까요? 아연은 우리가 먹은 단백질을 실제 근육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건축 현장에서 시멘트를 섞어주는 기계 같은 존재입니다. 벽돌만 있어도 집이 안 지어지고 시멘트를 섞어줄 기계가 있어야 건물이 완성되듯이 우리 몸도 단백질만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걸 근육으로 만들어줄 아연이 필요합니다. 저희 채널 시청자 중 한 분께서 댓글을 주셨습니다. 마른 멸치를 매일 아침 드셨더니 두 달 만에 몸이 가벼워지고 계단 오르기가 훨씬 수월해졌다고 하셨습니다. 무릎이 아파서 병원에 갈까 고민했는데 이제는 동네 산책도 거뜬하다고 기쁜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마른 멸치의 또 다른 장점은 가격입니다. 시장에 가면 큰 봉지에 만 원이면 한 달치를 살 수 있습니다. 비싼 단백질 보충제 한 통값으로 석 달치 멸치를 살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게다가 보관도 쉽습니다. 냉동실에 넣어두면 일 년 내내 신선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멸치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볶음입니다. 프라이팬에 들기름을 살짝 두르고 멸치를 볶다가 간장과 올리고당으로 간을 맞춰주면 됩니다. 여기에 땅콩이나 아몬드를 함께 넣으면 고소함이 배가 됩니다. 또 다른 방법은 가루로 만드는 겁니다. 믹서기에 갈아서 가루로 만든 다음 김치찌개나 된장찌개에 한 숟가락씩 넣으면 국물 맛도 좋아지고 영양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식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북어입니다. 북어하면 해장국 재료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정말 아깝습니다. 북어는 자연이 만든 최고의 단백질 보약입니다. 북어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아시나요? 명태를 겨울바람에 얼렸다 녹였다를 반복하면서 만듭니다. 영하의 날씨에서 얼었다가 낮에 녹고 또 밤에 얼고를 수십 번 반복합니다. 이 과정에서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단백질 구조가 부드럽게 풀어지는 겁니다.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꽁꽁 얼린 빨래를 생각해 보세요. 그 빨래를 손으로 비비면 섬유가 부드러워집니다. 북어도 똑같습니다. 얼었다 녹기를 반복하면서 단단했던 단백질이 솜처럼 부드러워집니다. 그래서 위장이 약한 어르신들도 소화하기가 정말 편합니다. 일반 생선은 먹고 나면 소화하는데 서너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북어는 한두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제 친구 어머니께서 위가 안 좋으셔서 고기를 잘 못 드셨는데 북어국은 잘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국물이 시원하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소화가 잘 돼서 속이 편하다고 하셨습니다. 북어의 단백질 함량은 정말 놀랍습니다. 북어 백 그램에는 단백질이 육십 그램 넘게 들어 있습니다. 소고기보다 세 배나 많은 양입니다. 게다가 기름기가 거의 없어서 드신 단백질이 고스란히 근육을 만드는 데 쓰입니다.
북어에는 단백질 외에도 좋은 성분이 많습니다. 간 건강을 돕는 성분이 풍부해서 술을 드신 다음 날 북어국을 끓여 먹으면 속이 풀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또 눈 건강에 좋은 비타민도 많이 들어 있습니다. 요즘 스마트폰을 많이 보시면서 눈이 침침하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일흔 넘으신 한 어르신께서 매일 아침 북어국을 드셨는데 삼 주 만에 아침에 일어나기가 한결 수월해졌다고 하셨습니다. 혈압도 안정되고 하루 종일 기운이 났다고 합니다. 단순히 국물이 시원해서가 아니라 북어에 들어있는 영양소가 몸에 활력을 준 겁니다. 북어의 경제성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시장에서 북어 한 마리 사면 여러 번 우려 먹을 수 있습니다. 한 번 끓인 북어를 건져서 양념에 무치면 반찬으로도 드실 수 있습니다. 한 마리로 일주일치 단백질을 해결할 수 있다니 정말 효자식품입니다. 북어 조리법도 간단합니다. 물에 담가서 하룻밤 불린 다음 냄비에 물과 함께 넣고 끓이면 됩니다. 물을 큼직하게 썰어 넣으면 국물이 더 시원해집니다. 여기에 대파와 마늘을 넣고 된장으로 간을 맞추면 한 그릇 음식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식품입니다. 바로 서리태입니다. 콩이라고 하면 그냥 식물성 단백질이지 뭐 특별한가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서리태는 보통 콩이 아닙니다. 서리태는 똑똑한 단백질입니다. 서리태의 비밀은 그 검은 껍질에 있습니다. 이 검은색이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입니다. 블루베리에 들어있다고 유명한 그 성분이 서리태에도 가득 들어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우리 몸의 혈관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먹어도 혈액순환이 안 되면 근육까지 영양이 도달하지 못합니다. 마치 물건을 주문했는데 배송 트럭이 막혀서 물건이 안 오는 것과 같습니다. 서리태의 안토시아닌은 이 막힌 길을 뚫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혈관이 깨끗해지면 우리가 먹은 단백질이 근육 구석구석까지 잘 전달됩니다. 서리태의 단백질 함량도 놀랍습니다. 서리태 백 그램에는 단백질이 삼십오 그램 넘게 들어있습니다. 일반 노란 콩보다도 많고 두부보다 세 배나 많습니다. 게다가 서리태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질이 좋습니다. 우리 몸에서 근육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좋은 아미노산들이 가득 들어있어서 흡수 효율이 높습니다. 한 어르신께서 서리태를 꾸준히 드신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달 동안 매일 서리태 콩밥을 드셨는데 놀라운 변화가 있었답니다. 혈압이 떨어졌고 다리가 가볍다며 활동량이 늘어났다고 하셨습니다.
약을 먹은 것도 아닌데 콩 하나로 이런 변화가 생긴 겁니다. 서리태의 또 다른 장점은 눈 건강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문 글씨가 작아 보이시죠? 서리태의 검은 색소가 우리 눈을 젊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흐릿했던 안경을 깨끗하게 닦은 것처럼 시야가 맑아질 수 있습니다. 근육과 혈관과 눈 건강을 한꺼번에 챙길 수 있는 식품이 바로 서리태입니다. 서리태는 예로부터 밭에서 나는 고기라고 불렸습니다. 우리 조상님들도 서리태가 고기만큼 영양이 좋다는 걸 알고 계셨던 겁니다. 실제로 서리태에는 단백질 외에도 우리 몸에 좋은 성분들이 가득해서 혈압도 낮춰주고 장 건강도 좋게 해줍니다. 서리태 조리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밥에 넣어 짓는 겁니다. 쌀과 서리태를 삼 대 일 비율로 섞어서 지으면 됩니다. 밥 색깔이 보랏빛으로 예쁘게 물들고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또 다른 방법은 삶아서 샐러드처럼 먹는 겁니다. 삶은 서리태에 들기름과 소금으로 간을 하면 훌륭한 반찬이 됩니다. 자, 이제까지 세 가지 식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음식 궁합입니다. 좋은 식품도 잘못 조합하면 흡수가 안 되고 잘 조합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먼저 좋은 궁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른 멸치와 시금치는 환상의 조합입니다. 시금치에 들어있는 비타민이 멸치의 칼슘 흡수를 도와줍니다. 멸치 시금치 볶음 한 접시면 단백질과 칼슘을 동시에 채울 수 있습니다. 북어와 무도 찰떡궁합입니다. 무에 들어있는 소화 효소가 북어의 단백질 소화를 돕습니다. 북어무국이 맛있을 뿐만 아니라 영양학적으로도 완벽한 조합입니다. 제 어머니께서도 북어국 끓일 때 무를 꼭 넣으시는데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서리태와 들기름도 놀라운 시너지를 보여줍니다. 들기름의 좋은 지방 성분이 서리태의 안토시아닌과 만나면 항염 효과가 오래 지속됩니다. 서리태나물에 들기름을 뿌려 드시면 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나쁜 궁합도 있습니다. 두부와 시금치는 의외로 좋지 않은 조합입니다. 시금치의 수산이 두부의 칼슘과 결합해서 흡수를 방해합니다. 두부 시금치 된장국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콩을 짜게 졸인 콩조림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트륨이 많으면 신장에 부담을 주고 칼슘 배출도 늘어납니다. 서리태의 좋은 효과가 반감됩니다. 짜지 않게 간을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단백질과 커피도 같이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식사 후 바로 커피를 드시면 카페인이 단백질 흡수를 방해합니다. 최소 삼십 분은 간격을 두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밥 먹고 바로 커피를 마셨는데 이 사실을 알고 나서는 한 시간 뒤에 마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원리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단백질은 혼자 일하는 게 아닙니다. 비타민과 미네랄과 효소들이 함께 협력해야 근육이 만들어집니다.
마치 축구 경기처럼 여러 선수가 패스를 주고받아야 골을 넣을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마른 멸치와 북어와 서리태가 특별한 겁니다. 이 식품들은 단백질과 함께 필요한 보조 영양소들이 이미 들어 있습니다. 한 가지 식품으로 여러 영양소를 한꺼번에 섭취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이 세 가지를 함께 드신 분들은 한 가지만 드신 분들보다 효과가 훨씬 좋았습니다. 근육량도 더 빨리 늘어나고 기력 회복도 빨랐습니다. 세 가지를 골고루 드시는 게 핵심입니다. 그러면 이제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주 만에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식단을 준비했습니다. 첫째 주는 기초 체력 회복에 집중합니다. 아침에는 북어국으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북어 한 마리를 우린 국에 무와 대파를 넣고 끓이면 됩니다. 단백질 흡수도 좋고 속도 편안합니다. 점심에는 서리태 콩밥을 드시면 됩니다. 일반 쌀에 서리태를 섞어서 지으시면 됩니다. 혈관 건강과 근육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마른 멸치 요리를 하나씩 추가하시면 됩니다. 하루는 멸치볶음, 다음 날은 멸치무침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드시면 질리지 않습니다. 둘째 주는 근육 합성을 가속화하는 시기입니다. 아침에는 북어죽이나 북어미역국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됩니다. 소화는 더 쉬워지고 단백질 농도는 더 높아집니다. 점심에는 서리태 두유를 만들어 드시거나 서리태 비율을 늘린 콩밥을 드시면 됩니다. 저녁에는 멸치전을 부치거나 멸치볶음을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이때 들기름을 살짝 둘러주면 영양소 흡수가 더 좋아집니다. 들기름에 좋은 지방이 단백질과 만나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변화를 느끼는 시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닷새째 되면 소화가 가벼워지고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아집니다. 속이 편하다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열흘째 되면 걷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평소보다 걸음에 탄력이 생기고 계단 오르기가 수월해집니다. 열나흘째 되면 아침에 몸이 가벼워지고 하루 종일 활기가 넘칩니다. 십 년 전 내 몸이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이 식단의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먹고 그만두면 소용없습니다. 이 주만 정확히 실천해 보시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입니다. 하루 빠뜨렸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다음 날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방향을 잃지 않고 계속 가는 겁니다. 제 친구 어머니께서 이 방법으로 석 달을 실천하셨는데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지팡이 없이도 동네 산책을 하시고 손주들이 오면 밥도 차려주실 수 있게 되셨답니다. 무엇보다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되찾으신 게 가장 큰 변화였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약국보다 밥상이 먼저라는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마른 멸치와 북어와 서리태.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근육과 건강이 달라질 겁니다.
비싼 보충제나 복잡한 운동 없이도 충분히 십 년 전 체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저도 이 방법을 부모님께 알려드렸고 지금 꾸준히 실천하고 계십니다. 어머니께서는 예전보다 훨씬 기운이 나신다고 좋아하십니다. 단백질 식단 실천은 십 년 전 근육을 되찾는 확실한 길입니다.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장 보러 가실 때 마른 멸치와 북어와 서리태 꼭 사오세요. 그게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단백질을 챙겨 드시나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식품 중에 이미 드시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혹시 이 방법을 실천해 보신 분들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도 알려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겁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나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함께 건강한 노년을 준비해 봅시다. 건강한 노년과 활기찬 인생은 오늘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건강 나침반 삼육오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